육군사관학교 제27기 졸업식이 베풀어졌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우리 국군은 155마일 휴전선 방위 임무를 전담해서 철통같은 방위체제를 갖추었다고 말하고, 따라서 우리 국토방위에 대한 우리들의 책임과 사명이 그 어느 때보다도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새로 임관된 소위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누며 격려했는데 이날 영예 대통령상은 김종문 소위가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항일 독립투사 박렬 의사의 맏아들 박영일 군이 제1 한국인 신분으로는 처음으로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해서 소위로 임관돼 이채를 띄었습니다. 공군사관학교 제19기 졸업식입니다. 이날 영예 대통령상은 김영철 소위가, 국무총리상은 신명남 소위가 각각 받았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우리는 우리의 생존과 자유를 위협하고 우리의 민주제도와 이념을 파괴하려는 어떠한 적대 세력에 대해서도 불퇴전의 결의로서 격퇴한다는 확고한 사상적 자세를 확립해야 하고, 여기에는 타협이나 양보가 있을 수 없다고 지적하면서 전쟁의 승패는 정신무장력 하로 판가름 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